예레미야 오십 장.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바벨론과 갈대아 사람 땅에 대하여 하신 말씀이니라. 너희는 나라를 가운데 편파하라. 공포하라. 깃발을 세우라. 숨김없이 공포하여 이르라. 바벨론이 함락되고 벨이 수치를 당하여 므로닥이 부서지며 그 신성들이 수치를 당하며 우상을 부서진다 하라. 이는 한 나라의 북쪽에서 와서 그를 쳐서 그 땅을 황폐하게 하여 그 가운데 사는 자가 없게 할 것임이라. 사람들이 짐승이나 다 도망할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가 그날 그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오면 유다 자손이 함께 돌아오되 그들이 울며 그 길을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할 것이며 그들이 그 얼굴을 시온으로 향하여 그 길을 물으며 말하기를 너희는 오라, 잊을 수 없는 영원한 언약으로 여호와를 언약 연합하라 하리라. 내 백성이 잃어버린 양 떼로 그 목자들이 그들을 곁으로 가게 하여 산으로 돌이키게 하였으며 그들이 산에서 언덕으로 돌아다니며 쉴 곳을 잊었도다. 그들이 만나는 자들이 그들이 삼키며 그들이 대적을 말하기를 그들이 여호와 곧 그 의로운 처소로 그의 조상들이 소망하신 여호와에 범죄하였은즉 우리는 무죄하다 하였느니라. 너희는 바벨론 가운데 도망하라. 갈대아 사람들이 땅에서 나오라. 양떼에 앞서 가는 숫염소같이 하라. 보라, 내가 큰 민족의 조리를 북쪽에서 올게, 올라오게 하여 바벨론을 향하여 하리니 그의 대열을 벌이고 쳐서 정복할 것이라. 그의 화살은 노련한 용사의 화살 같아서 허공을 치지 아니하리라. 갈대아가 약탈할 것이라. 그의 약탈자는 약탈하는 자마다 만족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소유, 소유를 노력하는 자여, 너희가 즐거워하며 기뻐하며 타작하는 송아지같이 발굽을 구르며 군마같이 우는도다. 그러므로 너희가 너희 어머니가 큰 수치를 당하리라. 너희 낳는 자가 치욕을 당하리라. 보라, 그가 나라를 가운데 마지막과 광야와 마른 땅과 거친 계곡을 할 것이며 여호와의 진노로 말미암아 주민이 없어 완전히 황무지가 될 것이라. 바벨론이 돌아 지나가는 날마다 그 모든 재난에 돌아 놀라며 탄식하리로다. 바벨론을 둘러 대열을 벌이고 화를 당하기를 모든 자여 화살을 아끼지 말고 쏘라. 그가 여호와께서 범죄하였음이라. 그 주위에 고함을 지르리로다. 그가 항복하였고 그 요새는 무너졌고 그 성벽은 허물어졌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와 행한 태로 그들에게 내시는 보복이라. 그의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는도다. <clears throat> 파종의 자와 추수 때에 낮은 자는 바벨론에 끊어버리라. 사람들이 그 앞에 칼을 두려워하여 각기 동족에게로 돌아가며 고향으로 도망하리라. 여호와의 흩어진 양, 양이라. 사자들이 그를 따르도다. <clears throat> 이는 앗수르의 왕이 먹었고 다음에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뼈를 꺾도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이 이와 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앗수르의 왕이 벌한 것 같이 바벨론의 왕과 그의 땅을 벌하라. 이스라엘이 다시 그의 목장을 돌아가게 하리라. 그가 갈멜과 바산에서 양을 기를 것이며 그의 마음에 에브라임과 길르앗 산에서 만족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그때 이스라엘의 죄악을 찾을지라도 없겠고 유다의 죄를 찾을지라도 찾아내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남긴 자를 용서함이 것임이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너희는 올라가서 무라나임의 땅을 치며 불꽃의 주문을 쳐서 진멸하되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대로 다하라. 그 땅에 싸우는 소리와 큰 파멸이 있으리라. 온 세계 망치가 어찌 그가 꺾여 부서졌고 바벨론이 어찌 그리 나라를 가운데 황무지가 되었는고. 바벨론아, 내가 너를 잡으려고 올무를 놓았더니 네가 깨닫지 못하고 걸렸고 네가 여호와와 싸웠으므로 발각되어 잡혔도다. 여호와여, 그의 병기창을 열고 분노의 무기를 꺼냄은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갈대아 사람들의 땅에 행할 일이 있음이라. 먼 곳에 있는 너희는 와서 그를 치고 그의 곡간을 열고 그의 것을 곡식더미마다 쌓아 올려서 그를 진멸하고 남기지 말라. <clears throat> 그의 형제를 다 죽이라. 그를 도살하여 내가 보내라. 그들에게 화 있도다. 그들이 날 그 벌 받을 때가 이르렀음이로다. 바벨론의 땅에서 도피한 자의 소리요 시온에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보복하시는 것, 그의 성전의 보복이신 것을 선포하는 소리로다. 활 쏘는 자는 바벨론에 소집하라. 활 당기는 자여 그 사면을 위하여 진을 쳐서 피하기는 자가 없게 하라. 그가 일하는 대로 갚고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리라. 그가 이스라엘 거룩한 자 여호와에 향하여 교만하였음이라. 그러므로 그날에 장정들이 그 거리를 엎드려지고 군사들을 멸절되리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교만한 자여 보라, 내가 너를 대적하리니 너와 날 내가 네를 벌할 때가 이르렀음이라. 교만한 자가 걸려 넘어지고 그를 일으킬 자가 없을 것이며 그의 내가 그의 성읍을 불을 지르니 그의 주위를 있는 것을 다 삼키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여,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함께 학대를 받는도다. 그들이 사로잡은 자는 다 그들을 붙들고 놓아 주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구원하는 자는 강하니 그의 이름을 만군의 여호와라. 반드시 그들 때문에 싸우리니 그 땅에 평안함을 주고 바벨론 주민을 불안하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칼이 갈대아인의 위에서 바벨론 주민 위에서 그 고관들과 지혜로운 자의 위에 떨어지니라. 칼이 <clears throat> 자랑하는 자의 말 위에 떨어지니 그들이 어리석게 될 것이며 칼이 용사 위에 떨어지니 그들이 놀랄 것이며 칼이 그들의 말들과 병거들과 그들이 중에 있는 여러 민족 위에 떨어질 것이니 그들이 그것 여인들이 같이 될 것이며 칼을 보물 위에 떨어지니 그것을 약탈되리라.
가뭄이 물 위에 내리어 그들을 말리리니 그는 이는 그 땅이 조악한 신상의 땅이요 그들은 무서운 것을 보라 실성하였음이라. 그러므로 사막의 짐승들이 승냥이와 함께 거기서 살겠고 타조도 그 가운데 살릴 것이요 영원히 주민이 없으며 대대에 살 자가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의 그의 이웃 성읍들을 뒤엎었으니 거기에 사는 사람들이 없게 하였으며 그 가운데 머물러 사는 사람들이 아무도 없게 하시니라. 보라, 한 민족이 북쪽에서 오고 큰 나라와 여러 왕이 총동에 맞아 땅 끝에서 일어나리니 그들이 활과 창을 가진 자라 자인, 잔인하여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그들이 목소리가 바다의 설레임 같도다. 딸 바벨론아, 그들이 말을 타고 무사히 같이 각기 네 앞에서 대열을 갖추었도다. 바벨론의 왕이 그 소문을 듣고 손이 약하여지며 땅 고통에 사로잡혀 해산하는 여인처럼 진통하는도다. 보라, 사자가 요단의 깊은 숲에서 나타나듯이 그가 와서 견고한 처소를 칠 것이며 내가 즉시 그를 그를 거기에서 쫓아내고 택한 자를 내가 그 자리에서 세우리니 나와 같은 자 누구며 출두하라고 나에게 명령한 자가 누구며 내 앞에서 목자가 누구며. 그런즉 바벨론에 대한 내 여호와의 계획이 갈대아 사람들이 땅에 대하여 품은 여호와의 생각을 들으라. 양떼의 어린 것을 그들이 반드시 끌어들고 그들이 초장을 황폐하게 하리니 바벨론이 약탈당하는 소리에 땅이 진동하여 그 부르짖음이 나라를, 나라를 가운데에 들리리라 하시도다. 오십일 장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멸망시키는 자의 심령을 붙이며 바벨론을 치고 또 나를 대적하는 자를 중에 있는 자를 치되 내가 타국인들을 바벨론을 보내어 키질하고 그의 땅에 빚게 하리니 재난의 날에 그를 에워싸여 치리로다. 활을 당, 활을 당기는 자를 향하여 갑옷을 입히고 일어선 자를 향하여 쏘는, 쏘는 자는 그의 활을 당길 것이며 그의 장정들을 불쌍히 여기지 말며 그의 군대를 전멸시키리라. 무리가 갈대아 사람이 땅에서 죽임을 당하여 엎드려질 것이요 관통상을 당한 자가 거리에 있으리라. 이스라엘의 유다와 이스라엘 거룩한 신 이들이 거역함으로 죄가 땅에 가득하나 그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에게 버림받은 홀아비는 아니리라. 바벨론의 가운데에 도망하여 나와서 각기 생명을 구원하고 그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끊어짐을 보지 말지어다. 이는 여호와의 보복을 때가 그에게 보복하시니라. 바벨론이 여호와의 손에 잡혀 있어 온 세계에 취하게 하는 금잔이라. 뭇 민족의 그 포도주를 마심이라 미쳤도다. 바벨론이 갑자기 넘어져 파멸되니 이로 말미암아 울라. 그 상처를 위하여 유황을 구하라. 혹 나으리라. 여 우리가 바벨론이 치료하려 하여도 낫지 아니하인즉 버리고 각기 고향으로 돌아가자. 그 화가 하늘에 묻혔고 궁창에 달렸음이로다. 여호와께서 우리의 공을 들으셨음이니 보라, 시온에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일을 선포하자. 화, 화살을 갈며 둥근 방패를 준비하라. 여호와께서 매매 왕들이 마음을 붙이기사 바벨론이 멸하기로 뜻하심이나 이는 여호와께서 보복하시는 것 곧 그의 성전을 위하여 보복하시는 것이로다.
바벨론의 성벽을 향하여 깃발을 세우고 튼튼히 지키며 파수꾼을 세우며 복병을 매복시켜 방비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바벨론 주민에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계획하시고 행하심이로다. 많은 물가에 살면서 재물을 많은 자여 네 재물의 한계 곧 네 끝이 왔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자기의 목숨을 두고 맹세하시되 내가 진실로 사람을 메뚜기같이 네게 가득하게 하리니 그들이 너를 향하여 환성을 높이리라 하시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능력을 땅에 지으셨고 그의 지혜로 세계를 세우셨고 그의 명철로 하늘을 펴셨으며 그가 목소리를 내신즉 하늘에 많은 물이 생겼나니 그의 땅 끝에서 구름이 오르게 하시며 비를 위하여 번개를 치게 하시며 그의 곳간에 바람을 내시거늘 사람마다 어리석고 무식하도다. 금장승마다 자기가 만든 신상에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니 이는 그 부어 만든 우상의 것이요 그것에 생기는 없음이니라. 그들이 헛된 것이요 조롱거리이니 징벌하시는 날에 때에 멸망할 것이니라. 야곱의 분깃은 그와 같지 아니하시니 그의 만물을 지으신 분이요 이스라엘은 그의 소유인 지파라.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의 철퇴 곧 무기라. 나는 내가 나라를 분쇄하여 내가 국가를 멸하며 내가 말과 기마병을 분쇄하여 내가 병거와 병거대를 부수며 내가 남자와 여자를 분쇄하여 하며 내가 노년과 유년을 분쇄하며 내가 청년과 처녀를 분쇄하며 내가 목자와 그 양떼를 분쇄하며 내가 농부와 그의 멍에소를 분쇄하며 내가 도백과 태주를 분쇄하도록 하리로다. 너희 눈에는 앞에는 그들이 시온의 모든 악을 행하는 대로 내가 바벨론의 갈대아 모든 주민에게 갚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온 세계를 멸하는 멸망의 산아 산아 보라, 나는 네 원수이라. 나의 손에 네 위에 펴고 너를 바위에 굴리려고 너의 불탄 산이 되게 할 것이니라. 사람이 네게서 집 모퉁이나 기초의 돌을 취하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영원히 황무지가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땅에서 깃발을 세우며 나라를 가운데 나팔을 불어서 나라를 동원시켜 그들을 치며 아라랏과 민니와 아스 아스그나스의 나라를 불러 모아 그를 치며 사무관을 세우고 그를 치되 극성스러운 메뚜기와 같이 그 말을 몰아오게 하라. 뭇 백성들이 곧 메데스의 사람의 왕들이 그 백들을 그 모든 태수와 그의 관할 모든 땅을 준비시켜 그를 치게 하리라. 땅이 진동하며 소용돌이 치나니 이는 여호와의 바벨론을 쳐서 그 땅으로 황폐하여 주민을 없게 할 계획이 섰음이라. 바벨론의 용사는 싸움을 그치고 그들이 요새에 머물며 그의 벽이 쇠하여 여인집같이 되며 그들이 거처는 불타고 그 빈집은 부러졌으며 본발꾼이 보발꾼이 맞으려고 다니며 점령을 점령하였으며 관료가 바벨론의 왕에게 전하기를 그 성읍 사방으로 함락되었으며 모든 나루는 빼앗기며 갈대아 밭이 불탔으며 군사들이 검게 질렸더니라 하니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딸 바벨론의 때가 이른즉 타작마당과 같은지라 멀지 않아 추수 때가 이르리라 하시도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나를 버리며 나를 멸하며 나의 빈 그릇이 되게 하며 큰 개미 같이 나를 삼키며 나의 좋은 음식을 그 배에 채우고 나를 쫓아내셨으니 내가 받은 폭행과 내 육체에 대한 학대와 바벨론으로 돌아가기를 원하였고 시온 주민이 말할 것이요 내 피 흘린 죄가 갈대아 주민에게 돌아가기를 원한다고 예루살렘에 말하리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네 송사를 듣고 너를 위하여 보복하여 그 바다를 말리며 그의 샘을 말리리니 바벨론은 돌무더기가 되어서 숫양이와 거처와 흠모된 대상과 탄식거리를 되게 구미를 없으리라. 그들이 다 젊은 사자같이 소리지르며 새끼 사자같이 으르렁거리며 열정이 일어날 때가 내가 연회를 베풀고 그들을 취하며 기뻐하다가 영원히 잠들어 깨지 못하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이 끊어내셔 어린 양과 숫, 양과 숫염소와 도살장으로 가는 것 같게 하리라. 슬프다. 세상이 함락되었도다. 온 세상에 친한 칭찬받은 성읍을 빼앗겼도다. 슬프다. 바벨론의 나라를 가운데 황폐하였도다. 바다가 바벨론에 넘치며 그 도, 노도 소리가 그 땅을 뒤엎었도다. 그 성읍을 황폐하여 마른 땅과 사막과 사람이 살지 않는 땅을 되었으니 그 위로 지나가는 사람이 없도다. 내가 배를 바벨론에 벌하고 그가 삼킨 것은 그 입에서 끌어내리니 민족들이 다시는 그들에게 몰려가지 아니하겠고 바벨론 성벽은 무너졌도다. 그의 나의 백성아, 너희는 그 중에 나와 각기 여호와의 진노를 피하라. 너희는 마음을 나약하게 말며 이 땅에서 들리는 소문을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소문은 이 해에 있겠고 저 해에도 있으리라. 이 땅에 강포함이 있어 다스리는 자가 다스리는 자를 서로 치리라. 그러므로 보라, 날이 이르므로 내가 바벨론 우상을 벌할 것이요 그 땅에 온이 치욕을 당하겠고 그 죽임 당할 자가 모두 그 가운데 엎드려질 것이며 하늘과 땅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이 바벨론을 말미암아 기뻐 노래하리니 이는 파멸시키는 자가 북쪽에서 그에게 옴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니라. 바벨론이 이스라엘을 죽여 엎드림이 같이 온 세상이 바벨론의 죽임을 당하여 엎드린지라. 칼을 피한 자들이여 멈추지 말고 걸어가라. 먼 곳에서 여호와를 생각하여 예루살렘을 너희 마음에 두라. 외국인이 여호와의 거룩한 성전에 들어가므로 우리가 그 책망을 들으며 수치를 당하며 모욕이 우리를 얼굴을 덮었니라. 보라, 날이 이르러 내가 그 우상들을 벌할 것이라. 부상자들이 그 땅에 한숨을 지었음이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가령 바벨론이 하늘까지 솟아오른다 하자 높은 곳에 있는 피난처를 요새를 삼더라도 멸망시킨 자가 내게로부터 그들에게 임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벨론으로부터 부르짖는 소리가 들리로다. 갈대아 사람의 땅에서 큰 파멸의 소리가 들리로다. 그는 이 여호와께서 바벨론을 황폐하게 하사 그 큰 소리로 끊, 끊어지심으로다. 원수의 원수는 많은 물같이 그 파도가 사나우며 그 물결을 요란한 소리로 내는도다. 곧 멸망하시는 자가 바벨론에 이르리니 그 용사들이 사로잡히고 그들의 활이 꺾이리로다. 여호와는 보복의 하나님이시니 반드시 보응하리로다. 만군의 여호와라 일컫는 왕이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그 고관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도백들과 태수들과 용사들이 취하게 하리니 그들이 영원히 잠들어 깨어나지 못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 바벨론의 성벽을 훼파되었고 그 높은 문들을 불에 탈 것이며 백성들은 수고는 터뜨릴 것이며 만족 민족들이 수고를 불탈 것인즉 그들이 쇠잔하리라. 유다의 시드기야 왕 제사장의 마세야의 손자 네리야의 아들 시드기야의 그의 왕과 함께 바벨론으로 갈 때 선지자 예레미야가 그에게 말씀을 명령하니 스라야는 병참감이더라. 예레미야가 바벨론에 닥칠 모든 재난 곧 바벨론에 대하여 기록한 이 모든 말씀을 한 책에 기록하고 스라, 스라야에게 말하기를 너는 바벨론에 이르거든 삼가 이 모든 말씀을 읽고 말하기를 여호와의 주께서 이곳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이 땅에 멸하며 사람이나 짐승이 거기에 살지 못하게 하고 영원한 폐허가 되리라 하셨나니 다 하라 하니라. 너는 이 책 읽기를 다한 후에 책에 돌을 메어 유브데, 유브라데 강 속에 던지며 말하기를 바벨론이 나의 재난 때문에 이같이 몰락하였으며 다시는 일어나지 못할 것이니 그들이 피폐하리라 하라 하리라. 예레미야의 말이 이에 끝이 나니라. 오십이 장. 시드기야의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이십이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일 년 동안 다스리라. 그가 어머니의 나의 이름은 하무탈이 립나의 예레미야의 딸이더라. 그가 여호야김의 모든 행위를 본받아 여호와의 보시기에 악을 행한지라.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의 유다에게 진노하심이 그들을 자기 앞에서 쫓아내시기까지 이르렀으니 시드기야가 바벨론 왕을 배반하니라. 시드기야가 제구 년 열째 달 열째 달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그의 모든 군대를 거스리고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와서 그의 성을 대하여 진을 치고 주위를 토성에 쌓으매 그 성이 시드기야 왕 제십일 년까지 포위되었더라. 그 해 넷째 달 구일에 성중에 기근이 심하여 그 땅의 백성의 양식을 떨어졌더라. 그 성벽이 파괴되매 모든 군사가 밤중에 그 성에 나가 두 성벽 사이에 동상 견문 길로 도망하며 갈대아인이 성읍을 에워쌌으므로 그들이 아라바 길로 가더니 갈대아 군대의 왕이 뒤쫓아 가서 여리고 평지에 시드기야를 따라 잡히매 왕의 모든 군대와 그를 따라 흩어지니라. 그들이 왕을 사로잡아 그들이 하맛 땅의 라바에 있는 바벨론 왕에게 끌고 가매 그가 시드기야를 신문하니라. 바벨론 왕이 시드기야의 아들을 그의 눈앞에서 죽이고 또 르블라에서 유다의 모든 고관을 죽이며 시드기야의 두 눈을 뺐고 놋사슬을 그의 결박하고 바벨론 왕이 그를 바벨론으로 끌고 가서 그를 죽이는 날까지 옥에 가두었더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이 왕의 열아홉째 다섯째 달 여섯째 달 바벨론 왕이 와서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불사르고 예루살렘의 모든 집과 고관들 집까지 불살랐으며 사령관들은 따르는 갈대아 사람들이 모든 군대가 예루살렘의 사면 성벽을 헐었더라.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백성 중 가난한 자와 성중에 남아있는 백성과 바벨론 왕의 항복한 자와 무리와 남은 자에 사로잡았고 가난한 백성을 남겨두어 포도원을 관리하는 자와 농부가 되게 하였더라. 갈대아 사람이 또 여호와의 성전의 두 놋기둥의 받침들을 여호와의 성전을 돛대에 깨뜨려 그 놋과 바벨론을 가져갔고 가마들과 부삭들과 부지개와 주발과 숟가, 숟가락들을 섬길 때에 쓰는 모든 놋그릇을 다 가져갔고 사령관은 잔들과 화롯들과 주발들과 숯불들과 촛불들과 숟가락들과 바라들과 곰, 곰, 금으로 만든 물건을 금으로 은으로 만든 물건을 은을 가져갔더라. 솔로몬 왕이 여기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든 두 기둥과 한마다로 그 받침 가래에 있는 열두 곳 놋의 곳이 모든 그릇이 놋 무게를 헤아릴 수 없더라. 그 기둥은 한 기둥은 높이가 십팔 규빗이요 그 두 십이 규빗이며 그 속에 비두고 그 두 개 네 손가락 두 개며 기둥 위에 놋벌이가 있어 그 높이가 다섯 규빗이요 머리 사면에 돌아가며 꾸민 망사와 석류가 다 놋이며 또 다른 기둥과 이런, 이런 모든 것과 석류가 있었더라. 그 사면에 있는 석류를 아흔여섯 개요 그 기둥에 둘린 그물에 있는 석류를 도합 백 개이었더라. 성, 사령관이 대제사장의 스바랴의 부제사장과 스바냐의 성전 문지기 세 사람을 사로잡고 또 성전에 그 사람을 사로잡았으며 곧 군사를 거느린 지휘관 한 사람과 또 성중에 만난 왕의 내시 칠 명과 군인을 감독하는 군 지휘관의 서기관 하나가 성안에 만나 평민 육십 명이라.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그들이 사로잡아 립나에 있는 바벨론 왕에게 나아가매 바벨론 왕 무리성의 립나에 닥쳐 쳐 죽였더라. 이와 같이 유다에 사로잡혀 본국을 떠났더라. 느부갓네살에 사로잡아 그 간 백성은 이러하니라. 제칠 년에 유다인이 삼천이십삼 명이요 느부갓네살의 여섯째 예루살렘에 사로잡아 간 자가 팔백삼십이며 느부갓네살의 제이십팔 년에 사령관이 느부사라단이 사로잡아 간 유다 사람이 칠백사십오 명이니 그 총수가 사천육백 명이더라. 유다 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혀 간 제삼 칠 년 곧 바벨론의 에브라임 왕의 즉위 열 년 열두 달 열두 달째 스물다섯째 날 그가 유다의 여호야김의 왕의 머리를 들어주고 감옥으로 풀어주었더라. 그들이 그에게 친절하게 말하고 그의 왕에게 그와 함께 바벨론 왕 있는 왕의 왕들의 자리를 보다 높이고 그 제수를 보호복으로 갈아입히고 그의 평생 동안 항상 왕의 앞에 먹게 하였으며 그가 날마다 쓸 것을 바벨론 왕에게서 받은 정량이었고 죽은 날까지 곧 종신토록 받, 받았더라. 아멘.